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색종이로 개구리를 접어볼 거예요. 먼저 하얀색 부분이 나오게 하고 이렇게 접어요. 이렇게 해요. 그 다음 펴줘요. 그 다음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줘요. 그 다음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주면 돼요. 다음 이렇게 뒤집은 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걸 핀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한 아니 이렇게 한 다음 에, 에, 이렇게 안 되네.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하면 돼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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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팔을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접어주고요. 이, 아니 이게 아니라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렇게 해서 저 얼굴 찍은 거 아니죠? 저기요, 저 얼굴 찍은 거 아니냐고요.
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러면 예. 그러면 아 뭐야 이렇게 개구리가 납니다. 발이 왜 이래? 발이 고장나서 수리러, 수리, 수리하러 갈게요. 저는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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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